사랑하지 마. 곧 여긴 멀어요. 아, 아, 아. 아니래요.
아씨, 발걸음 무겁네. 안돼, 물어, 조심해. 또 돼서 여기 살게 해주세요.
앞에 오나?
네, 교수님도 화이팅. 더워. 어.
벌레. 뜨거워, 씨. 아, 더워. 바람 부는데 덥다, 여러분. 후덥지근.
아, 요거 폰 주고 화장실 가야겠다. 아, 심하렵네. 땅 잘 봐야 돼. 하도 넘어져가지고, 씨. 살찌니까 중심을 못 잡네.
제대로네. 삼겹살 김치찜이거든. 와.
맛있다.
와, 존나 맛있네. 와, 대박이다. 아, 구수하다, 맛이.
감사합니다.
언니 먹는 거 좋아요.
진짜 맛있네.
입맛이 돌아요. 그래. 두부도 막 도톰하네.
뭐야 이거? 만두도 있네.
어?
만두.
만두가?
감자만두.
진짜?
어.
조랭이 떡?
아니, 감자만두였어요.
누나 아는 척 금지. 오, 이 집 김치 맛있네. 그지, 여보?
응.
근데
왜?
삼겹살이 왜 이렇게 비계가
응.
살코기만 먹고 비계는 버려.
응, 그냥 먹지 말자.
응.
왜냐면 비계는 살찌거든. 안 그래도 우리가 돼지니까 비계는 먹으면 안 돼.
글 안 써요, 잘. 부글부글, 부글하면서 보는 애들이 많아서 <laughs> 글을 안 써요.
눈팅이 많다. 눈팅이 많고, 그 주부들이라, 자기 할 일 하면서 보는 사람들이 많다. 차단되면은 뭐 계정 새로 만들어 오면 되지. 그건 뭐 별 이유가 안 되지. 요즘 뭐 계정이야 뭐 마음대로 만들어지는데.
음,
폰맹? 아니다. 우리 아줌매들 다 잘한다. 아, 김치 맛있네. 그래, 여보.
음.
그리고 밥 먹을 때 이 감자떡이가 뭐라고?
고기 많이 들었던데?
고기?
어, 고기만 많이 나. 놔줘. 고기만 맛이 심해. 응.
그럼 이게
이거 먹어.
고기 만두란 얘기야.
어, 고기 감자가 만두. 옛날에 먹은 맛이야.
그런 게 있어?
어, 고기가 많이 씹히던데? 밥 더 줘. 없어.
야, 오버하지 마라.
응.
밥 다 먹었지.
두 끼째.
응.
맛있다.
첫 끼지. 12시 지났으니까.
응. 그래도 잡내는 없네.
김치 부드럽다.
어. 맛있다. 맛있다. 음. 음.
배고프지?
배고파 혼났네.
지금 4시간 만에 먹는 건데.
그러니까.
9시에 방송 들었잖아. 10시, 11시, 12시, 1시. 우리 아까 점심 몇 시에 먹었노?
2시 반.
배고프겠지? 나 밥 절반밖에 못 먹었어. 다 뺏겼어.
이거 다 줬어.
다 준 게 아니고 네가 뺏어 먹었다.
좀 먹어, 맛있네.
치워.
응. 치우자.
아, 오늘 우왕이 안 들어왔으면 오늘 못 먹을 뻔했어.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네.
우리가 우왕이가 우리 목숨줄 또 살렸다.
응.
우리가 생계형 유튜버잖아.
여보, 닦어.
이렇게 이래 하루하루 연명한다.
닦어, 입 닦어. 입 닦고 자.
며칠 전에는 망고 누나가 살려주고, 어제는 또 일산 누나하고 망고 누나가 살려주고,
햄버거 쏘세요. 갈게요.
오늘은 우왕이가 살려주고. 그래.
버려, 버려.
이래 막 간신히 연명. 봐봐.
밥만 먹을래?
4차입니다. 결혼한 지. 이게 무슨 말이야? 어?
네 번째 이 말 아니야?
돌돌돌돌싱이라고? 무슨 말이야?
4년차래, 4년차.
장사한 지. 뭐, 4년 정도 돼서 뭐 이제 전문가 다 됐겠네. 해말자는 무슨 장사하는데? 어?
응.
아, 결혼생활. 아, 남편하고 5년 차다 이 말이네. 아. 3년 지나면 뭐 친구지 뭐. 그래. 3년까지는 불타오르지. 지나면 땡이다. 병원에서 일한다고? 야, 우리 방 의료계 종사자들 많네. 간호사들 버글버글하다 마. 아이고. 니는 뭔데? 니는 어디 뭐 소아과 간호사가 뭐 니는 무슨 과 간호사인데? 얘기 한번 해봐라.
오, 내과. 똑같네, 저 언니랑.
망고 누나가 내과 간호사다. 그래. 그럼 니는 간호팀장 정도 되나? 어? 그 간호팀장 정도는 되냐고? 아니면은 뭐 간호부장 정도 되나? 망고베라 누나가 내과 간호사다. 동종업계네.
내과 최고.
씹을 까나 줘봐라. 그 뭔데?
누룽지 과자라고 새로 나왔네? 냄새 좋아.
보여줘.
누룽지 과자.
누룽지 좋지.
맛있다, 여보. 우와.
그래? 오, 야.
우와, 맛있어.
니가 안 맛있는 게 어딨노?
부드러워요, 그 누룽지인데. 와.
오, 괜찮네.
우리 거야. 오리온, 오리온, 오리온.
원래 스낵은 오리온이 맛있지.
맛있어요.
그래, 그래. 오리온은 뭐? 초코파이지.
엄청 맛있어.
아. 고기 언니가 새로운 과자 알려줘 좋아요.
절대 안 가요.
야, 새로 알려주면 우리 준이가 내일 또 사 먹을까 아이가, 그자이? 그래, 그래, 그래. 어. 세상을 단순하게 사는 게 최고다. 그래. 머리 아프다. 좋아하는 언니가 먹으면 다음에 먹으면 되는 기고. 그자이? 그래, 막 세상 단순하게 살아야 편안하고 스트레스도 없고. 그래.
가고 싶은데 다 오지 말래요. <laughs>
뭐.